오는 14일부터 나흘 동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골프 대회인 디 오픈이 개최되는데요. 올해로 150회를 맞이한 디 오픈은 골퍼들의 심금을 울리는 세인트 앤드루스의 올드 코스에서 진행되며 상금 또한 지난해보다 22%가 증액되어 총상금 1,400만 달러, 우승 상금 250만 달러, 한화 약 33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세계 탑 플레이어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올 시즌 마지막 메이저 대회인 디 오픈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디 오픈이 진행되는 코스는 골프의 성지라고 불리는 세인트 앤드루스의 올드 코스인데요. 이 코스는 골프 매거진이 선정한 영국과 아일랜드 100대 코스 순위 1위에 오를 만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와 경이로운 골프장으로도 손꼽히기도 합니다. 600여 년 동안 거친 바다바람이 만들어낸 이 코스는 세계 탑 플레이어들이 자연이라는 변수 앞에 겸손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또한 살아있는 전설이라 불리는 잭 니클라우스는 위대한 선수로서 기억에 남고 싶다면 반드시 이곳 올드 코스에서 우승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현역 골프 생활을 올드 코스에서 마무리하기도 했는데요. 마지막 18번 홀에서 손을 흔드는 모습은 아직까지도 골프의 명장면 중 하나로 남아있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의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는 올드 코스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코스라 언급하였으며, 로리 맥길로이도 처음 티잉 그라운드에 들어섰을 때에는 이곳 올드 코스는 세상에서 가장 나쁜 코스라고 생각했는데 골프에 대해 조금 더 알고 나서는 가장 다이나믹하고 제일 좋아하는 코스가 되었다라고 인터뷰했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골퍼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라니 이번 디오픈에서 올드 코스를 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코스에서 대회가 진행되는 만큼 세계적인 골퍼들이 대거 출격한다고 하는데요. 우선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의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타이거 우즈는 디오픈 우승에 대한 열망을 숨김없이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이틀 동안 세인트 앤드루스 올드 코스에서 연습 라운드를 돌며 무려 19시간 동안 36홀의 코스 점검을 마쳤다고 합니다. 라운드 내내 저스틴 토마스 그리고 로리 맥길로이와 함께 칩샷, 퍼팅, 웨지샷을 주로 연습하며 대회 준비를 마쳤다고 하는데요. 현재 타이거 우즈는 그 어느 대회보다 디오픈에 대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역대 디오픈에서의 타이거 우즈의 전적을 살펴보면 무려 3차례나 디오픈에서 우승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가 열리는 올드코스에서 2차례나 우승을 한 만큼 이번 대회에서 타이거 우즈의 활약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교통사고 후 다시 한번 부활을 꿈꾸는 타이거 우즈, 이번 대회에서 영화와 같은 장면을 볼 수 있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타이거 우즈뿐만이 아닌 PGA 투어의 인기쟁이자 스윙의 정석이라 불리는 로리 맥길로이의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디오픈은 로리 맥길로이와 인연이 정말 깊죠. 맥길로이는 평소 디오픈을 홈경기라고 여길 만큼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4년 THE OPEN 우승 직후 한 인터뷰에서 THE OPEN 우승은 정말 나에게는 인생 최고의 순간이다. 나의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다라며 그 어느 대회보다 우승을 기뻐했는데요. 또한 최근 맥길로이는 아일랜드 서부 해안에 위치한 한 골프장을 방문하여 타이거 우즈와 라운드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맥길로이는 바람이 수시로 바뀌고 코스가 매우 까다로운 올드 코스 적응 훈련을 위해 타이거 우즈와 함께 연습을 진행하였다. 타이거 우즈에게 정말 많은 노하우를 배웠다라고 전하며 디 오픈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췄다고 합니다. 과연 홈팬들이라고 여기는 디 오픈 갤러리들 앞에서 로리 맥길로이가 어떠한 플레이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 타이거 우즈, 로리 맥길로이 외에도 저스틴 토마스, 조던 스피스, 그리고 리브 골프 시리즈의 간판 스타인 필 미켈슨과 더스틴 존슨, 그리고 브룩스 켑카, 브라이슨 디셈보의 모습도 이번 대회에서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리브 골프에서 맹활약하는 선수들과 PGA 투어의 수호자로 떠오르고 있는 선수들의 대결 구도라. 와, 그 무엇보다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또한 이번 대회에는 대한민국 선수들 이경훈, 임성재, 김시우, 김민규, 김주형, 그리고 조민규 이렇게 6명의 선수들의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최근 제네시스 스코틀랜드 오픈에서 3위를 차지한 김주형 선수의 샷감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과연 대한민국 선수들이 디오픈이라는 큰 무대에서 어떠한 활약을 보여줄지 저희 골프박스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골프박스의 대회 스토리 디오픈이었습니다.